안녕하세요. 우아몬테 보라쌤입니다. 오늘은 구와 타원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와 타원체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생긴 교구예요. 먼저 매트를 펴고 교구를 가지고 올 건데 구와 타원체 두 개 모두 들고 올 거예요. 그 뒤에 우리는 구를 먼저 탐색할 거기 때문에 타원체는 옆으로 조금 치워두시고 그 다음에 구를 탐색해 볼 거예요. 기본 탐색은 꺼내고 다시 넣는 건데 구를 꺼낼 때는 순서가 있어요. 1번, 2번, 3번, 4번. 이 순서대로 꺼내고 다시 넣을 거예요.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나씩 꺼낸 뒤에 다시 순서대로 끼워 볼게요. 자, 1, 2, 3, 4 순서대로 이렇게 꺼내고 다시 끼웠어요. 제가 끼울 때는 구멍을 확인하고 막대에 끼웠고 다 끼운 후에는 손으로 만지면서 제대로 들어갔는지 맞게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봤어요. 만약에 이렇게 바꿔 끼웠다 라고 하면 만졌을 때 느낌이 다르겠죠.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잘못 끼웠는지 그리고 제대로 끼웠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확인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먼저 엄마가 이렇게 한 뒤에 다시 아이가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만약에 엄마가 하고 있는데 아이가 하고 싶어 한다 그러면 너가 해보도록 하자 하고 아이에게 기회를 주시면 되시고요. 아이가 잘 보고 있다면 엄마가 먼저 시범을 잘 보여주신 뒤에 이번에는 네 차례야. 너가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엄마가 했던 방법 그대로 따라 하는지 잘 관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가 조금 어리다, 연령이, 그러면은 4개 다 한 번에 하기가 힘들 거예요. 그렇다면 엄마 하나, 아이 하나, 엄마 하나, 아이 하나 이렇게 섞어가면서 해볼 수 있어요. 아이가 잘 꺼내고 그리고 잘 끼워 넣는다면 그 다음에는 이 교구를 탐색해 봐야겠죠. 구가 어떤 모양인지 꺼내서 만져보고 굴려보고, 그리고 구를 얼굴에도 문질러 보고 발에도 문질러 보고 아이 몸에, 신체에 굴려보면서 아이가 탐색할 수 있도록 구가 어떤 모양인지 탐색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타원체를 탐색해 봐야겠죠? 그때는 이제 구도 옆으로 치워 놓으신 뒤에 타원체를 탐색할 건데, 타원체 탐색은 기본 탐색은 똑같아요. 구랑 했던 방법과 똑같고, 얘 역시 꺼내고 다시 끼우고. 근데 아이들이 그냥 이렇게 막 넣거든요. 그래서 항상 구멍을 확인해서 넣는 걸 보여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하고 타원체 역시 굴려보기도 하고 만져보기도 하고 몸에 문질러 보기도 하면서 기본 탐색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확장 활동으로 바닥에 구를 굴려보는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갈색 계단을 이용하면 구가 더 잘 굴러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어요. 타원체는 가만히 놔두면 굴러가지 않죠. 굴려도 잘 굴러가지 않아요. 이렇게 굴려보는 걸 통해서 구와 타원체에 굴러가는 것이 다르다는 것. 바닥에서 굴렸을 때와 이렇게 높은 곳에서 아래로 굴렸을 때 굴러가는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갈색 계단을 이용하면 아이가 탐색을 하는데 좀 더 흥미를 가지고 재미있는 활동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누가 더 멀리 멀리 굴러가나 시합을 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답니다. 자, 이번엔 볼 두 개를 준비하셔서 한쪽에 구와 타원체를 모두 담아줄 거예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한 손으로 옮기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두 돌 미만의 친구는 한 손으로 옮기기를 해보시고 아이가 잘하면 국자로 옮기기도 재밌어 하는 활동 중에 하나랍니다. 그 뒤에 이제 옮긴 친구들을 모두 제자리에 끼워 넣는 연습을 할 거예요. 손으로 만지면서 우리 구를 찾아볼까? 타원체를 찾아볼까? 라는 미션을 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아이가 골라서 그냥 제자리에 찾아서 넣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도 괜찮아요. 이때 아이가 제자리에 잘 찾지 못해도 괜찮으니까 아이가 그냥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엄마가 아이를 그냥 관찰하고 지켜봐 주시면 괜찮고요. 저 비밀 주머니 같은 걸 이용해서 아이랑 같이 활동을 해주셔도 재미있어 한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구와 타원체 닮은 사물을 준비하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집에 있는 공 중에 구랑 닮은 거 그리고 타원체랑 닮은 게 있다면 준비하셔서 구와 닮은 사물, 그 다음에 타원체와 닮은 사물끼리 분류해보는 작업까지 해보시면 아이가 흥미롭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실제 구체물들을 아이에게 보여주면 아이가 더 재미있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과일 같은 거, 구와 닮은 거는 거봉, 그리고 방울토마토도 구처럼 생긴 게 있죠. 근데 또 방울토마토가 타원형처럼 생긴 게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같은 과일이지만 이렇게 모양이 다르다는 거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계란 삶은 것이나 귤 같은 것도 타원체에 닮았죠. 그래서 이렇게 구와 타원체 닮은 과일들, 채소들 이런 것들을 준비하셔서 분류를 해보고 반으로 잘라봐서 단면도 한번 살펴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반으로 자른 과일은 아이와 먹으면서 간식 먹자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으시면 아이가 엄청 즐거워할 거예요. 자, 이렇게 구와 타원체 모두 설명드렸고요. 아이와 즐겁게 작업해보시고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되세요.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